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해군 환경해설사 박문성이라고 합니다. 간략하게 남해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해군은 경상남도 남해군이라고 위치하여 있으며, 좌측으로는 강양만, 우측으로는 강진만, 사천 진주를 끼고 있으며, 정면으로는 경상남도 하동을 마주하고 있으며, 남해군 바다가 사면을, 사면을 이루고 있는데요. 총 길이가 삼백이 킬로미터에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긴 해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남해군은 보물섬이라고 해가지고 친환경적인 면과 생태관광지로 환경부에서 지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섬애약쑥은 남해 해풍을 맞고 청정지역으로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몸에 좋은 약쑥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해 섬애약쑥 영농조합법인 대표이사 배원열입니다. 남해군의 농민 팔십사 농가가 모여 설립한 영농조합법인입니다. 천혜저한 천연지역 해풍 맞고 자란 남해 약쑥은 농가 소득 부가가치를 높이고 농가 소득 증대의 위하여 국민 건강을 증진하고자 육 차 산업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섬애약쑥은 삼 대에 걸쳐 연구하여 나오는 제품은 식품으로 총 화장품 다섯 종, 미니뜸 세 종으로 직접 생산 유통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년에 황해쑥으로 국내에서는 정부로부터 품종보호 등록을 취득하였고 국립종자원으로부터 우수품종 대상을 수상한 바도 있습니다. 남해 약쑥 제품은 농가 팔십삼 농가의 피와 땀이 어린 농민들의 정성이 깃들어진 제품들이 있어 남해 섬의 약쑥을 청정지인의 섬, 천연자연의 섬으로 갯벌과 토양의 해풍을 맞고 자란 약쑥으로 그 효능이 국내에서는 가장 우수한 제품으로 소문나 있습니다. 특히 섬의 약쑥은 팔십사 농민들의 봄에 약쑥밭에서 재배하고 어린 생쑥은 사월부터 손수관리, 친환경으로 직접 농민들이 관리하여 쑥국, 쑥떡, 쑥차 등을 전국 하나로마트 등으로 유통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월 단오 무렵에 수확하고 건조하여 섬애약쑥 영농조합법인에서 직접 전국 유통 판매하고 있으며 또한 남해군에서는 벼농사 대처 작목으로 육성하고 농가 소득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청정지역 남해 섬애약쑥은 소비자들의 신뢰와 믿음을 주는 보물약쑥입니다.